우리의 몸은 외부 물질에 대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균이 몸속으로 들어오면 면역체계가 발동됩니다. 호중구나 대식세포 같은 백혈구가 대표적인 면역체계 세포입니다. 이들의 능력은 우리 생각보다 더 대단하기 때문에 작은 병의 경우 병원에 가지 않아도 치료가 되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세포들은 언제나 단독으로 행동하지 않고 몸의 여러가지 물질들과 함께 움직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코르티솔은 맥박과 호흡을 증가시키고 혈당을 높여 위기 상황에 잘 대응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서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킵니다. 면역 시스템이 약화되면 백혈구가 활발하게 활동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코르티솔이 적게 분비되면 면역 시스템이 강화되어 백혈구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죠. 코르티솔은 콩팥 위 부신피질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으로 하루 종일 같은 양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가장 많이 만들어지고 밤이 될수록 양이 적어집니다. 코르티솔은 몸을 긴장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코르티솔이 분비되는 동안에는 잠에 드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밤이 되면 잠에 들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코르티솔의 양이 줄어드는 것이죠. 코르티솔이 적게 분비되어 면역 시스템이 강화되면 많은 백혈구가 세균을 죽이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백혈구와 세균의 전투가 시작되면 염증 반응이 일어납니다. 열이 나거나 두통이 올 수 있고 코가 막히고 통증이 오게 됩니다. 피부가 빨개지거나 붓기도 하며 고름이 나오기도 하죠. 아침이 되면 코르티솔의 분비가 늘어나면서 백혈구가 활발하게 활동하지 못합니다. 즉, 백혈구와 세균이 잠시 휴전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래서 아침이 되면 병이 다 나은 것처럼 느껴지다가도 밤이 되면 몸 여기저기가 아프게 되는 것입니다.